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썬더볼츠 Vol 5 3번 코믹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 시간 정말 재밌는 이야기였는데요. 헬파이어 클럽에 찾아간 썬더볼츠의 멤버 레볼루션, 블랙 위도우, 화이트 위도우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그리고 헬파이어 클럽의 호스트 화이트 킹과 대립하는 이야기였는데요. 레드 스컬의 돈을 찾으려고 했지만 알고 보니 살아있는 금고 바스트에게 있는 것을 알게 되죠. 그리고 작전을 세워 화이트 킹을 공격하고 바스트의 포켓 차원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보이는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폭탄을 남겨두고 나오는 블랙 위도우. 그러면서 바스트도 죽이고 그 포켓 차원 안에 있는 모든 돈도 날려버린 이야기였습니다. 마지막에 레드스컬이 라트베리아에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코믹스가 끝이 났죠. 오늘 이야기 또한 흥미진진한데요. 표지부터 보면 공룡으로 보이는 괴물과 레볼루션이 붙고 있습니다. 공룡의 정체는 바로 아메리칸 카이주인데요. 왜 아메리칸 카이주와 버키 반스가 싸우고 있는지 흥미를 확 끄네요. 그리고 밑에 보면 두 인물이 보이는데요. 한 인물은 중국풍의 옷을 입고 있고 다른 한 사람은 누가 봐도 US 에이전트인 것을 알 수 있죠. US 에이전트는 이번 영화 썬더볼츠에도 등장하는 인물이거든요. 역시나 등장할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바로 딱 나와주시네요. 그럼 중국풍의 옷을 입은 사람을 볼까요? 바로 이 인물은 샹치로 보이는데요. 샹치까지 등장. 아, 영화에서도 이런 일이 꼭 벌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럼 바로 오늘 이야기 들어가 볼까요? 가자! 홍콩 바에서 US 에이전트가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누가 옆에 있는지 아니면 숨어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누군가한테 말을 하고 있죠. 그런데 바로 나오라고 합니다. 맞아요. 청승맞게 혼자서 술을 마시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등장하는 한 사람은 바 주인에게 홍다오빙을 주문하면서 자리를 피하라고 얘기도 해주네요. 그렇게 마주한 두 사람, 그는 바로 샹치였습니다. 그리고 파트너 또한 같이 있다는 사실도 알 수 있는데요. 샹치의 귀에는 무전기가 꽂혀 있고 반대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은 레볼루션, 바로 버키 반스였습니다. 버키 반스는 US 에이전트의 파트너를 만나러 가고 있죠. 오늘 US 에이전트의 기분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귀찮게 하면 미국 군사작전을 방해하는 행위로 간주하고 공격할 거라고 하는데요. 뭔가 엄청난 작전을 수행하고 있는 듯합니다. 하지만 샹치는 따박따박 말대꾸를 시전하죠. 아직 작전은 시작되지도 않았고 라트베리아로 향할 거라는 것도 알고 있다고요. 그리고 파트너의 정체도 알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토드 질러. 빅터 본덤의 비밀무기 프로그램에 대한 선제 공격이 바로 비밀 임무였던 거죠. 이러면 당연히 US 에이전트는 놀랄 수밖에 없겠는데요. 어떻게 알았어?
나라도 그러겠네. 하지만 그 명령은 거짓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레드스컬의 부하가 미국 내 뿌리 깊게 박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죠. 하지만 US 에이전트는 부인합니다. 그럴 리 없다고요. 그러면서 입이 아주 거칠어지는데요. 곧바로 두 사람은 전투태세에 들어가죠. 마주보고 있는 두 사람은 싸움 전에 서로에게 궁금한 게 참 많네요. 그래서 언제 싸우냐? 싸움 시작. 샹치의 정장이 단번에 찢기면서 쿵푸 발차기, US 에이전트는 방패로 막아내지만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뒤로 쫙 밀리고 마는데요. 샹치 멋있다! 그런데 US 에이전트 또한 스컬에게 악감정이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확 뒤집어졌나 봐요. 하지만 샹치는 기다리지 않죠. 곧바로 발차기 한 방 더. 그렇게 US 에이전트는 쓰러집니다. 그리고 레볼루션에게 무전을 치죠. 마침 레볼루션은 토드질러가 있는 샌드위치 가게에 들어섰습니다. 무슨 말을 하기도 전에 토드질러의 눈동자에 스컬이 떠오르면서 뭔가 분위기가 이상해집니다. 그를 직접 조종하고 있던 이가 있었으니 그는 바로 레드스컬이었습니다. 명령을 마치 컴퓨터에 입력하듯이 하는데요. 약간 말하는 방식이 발렌티나와 비슷하지 않나요? 하긴 발렌티나가 미스 하이드라였던 적이 있으니까 약간은 연관이 있으려나? 레드스컬의 명령이 떨어지자 토드질러의 형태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초록? 왜 초록이죠? 상황을 눈치챈 레볼루션은 일단 자리를 피합니다. 샌드위치 가게 직원들은 어쩌고요? 그냥 버려? 빠바밤! 아메리칸 카이주 출현. 와, 역대급 빌런입니다. 거대 괴수도 나오는군요. 말이 안 되는 빌런들이나 캐릭터들이 있긴 한데 이런 거대 괴수까지 등장하다니 영역이 도대체 어디까지 확장되는 거죠? 도망치는 레볼루션에게 샹치는 자신이 이 작전을 수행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핸드를 소환하는데요. 언제 저렇게 숨어 있었죠? 누구를 공격하기보다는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그리고 도시를 지키기 위해 활동을 하죠. 그 사이 US 에이전트는 정신을 차리고 변해버린 토드질러를 발견하죠. 그 전에 여러 번 이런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진담인지 농담인지 모를 말을 던져주시고 바로 자신의 파트너를 향해 달려갑니다. 그리고 물러서라고 최선을 다해 외치는데요. 이 장면을 본 레볼루션은 무장을 해제하고 워커를 믿어보기로 합니다. 평소에 훈련했던 대로 5초 숨을 마시고 5초 숨을 내쉬는 사이 전투기 하나가 아메리칸 카이주를 향해 미사일을 발사하고 맙니다. 아, 망했다. 복식호흡 잘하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샹치는 미리미리 공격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어야죠. 아이고야. 역시 폭주하면서 전투기를 박살내버리죠. 그런데 샹치의 말이 웃깁니다. 그러니까 아까 총을 쐈어야 한다고 말을 하는데요.
아니, 당신네들이 관리를 잘하지 못한 당신 책임 아닙니까? 이 사람 이거 안 되겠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말로 끝내지 않고 샹치는 다른 방법을 제안합니다. 그건 바로 고대로부터 내려오던 링을 이용하는 건데요. 카우프의 링이라고 하네요. 카우프가 누구냐? 태양을 쫓다가 죽어서 산이 된 지구 여신의 손자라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거인이라고 합니다. 그럼 진짜 레볼루션이 거인이 되는 거군요. 그나저나 고질라를 코믹스로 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렇게 거인이 된 레볼루션과 아메리칸 카이주가 제대로 한판 붙게 됩니다. 오, 멋지다. 레볼루션이 아메리칸 카이주를 엎어치게 하는데요. 문제는 사람들이 엄청난 피해를 당한다는 건데 이거 맞습니까? 으짜스카잉. 말도 하지 못하고 괴상한 소리를 내는 아메리칸 카이주가 레볼루션에게 달려들고 레볼루션의 팔이 변형되면서 아메리칸 카이주의 주둥이를 휘어잡습니다. 그러면서 얼굴 전체를 감싸고 뒤에서 초크를 걸려고 합니다. 그러자 무전으로 샹치가 어서 죽이라고 말을 하죠. 그 순간 스티브의 팔을 놓쳤던 자신의 과거가 떠오릅니다. 그러면서 US 에이전트의 방패가 날아오죠. 서로 눈을 마주치고 US 에이전트의 절실한 눈동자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레볼루션은 아메리칸 카이주를 죽이지 않고 강력한 주먹 한 방으로 retire 시키죠. 상황이 모두 정리되고 두 사람의 토크가 시작됩니다. 아까는 그렇게 해줘서 잘했다고 이야기를 하는 레볼루션. US 에이전트는 레볼루션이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단번에 눈치를 챕니다. 그리고 오래전부터 준비를 해왔다며 함께할 것인지 레볼루션이 묻고 그렇게 썬더볼츠는 6명이 되었습니다. 발렌티나와 이야기하면서 이제 제대로 된 출격을 예고를 하죠. 이제 스컬을 깨뜨릴 시간이야. 다음 이야기. 오늘 코믹스에는 예고가 없네요. 오늘 썬더볼츠 Vol 5 3번 코믹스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어릴 때 했었던 괴수 나오는 게임이 있었거든요. 바로 그 게임 같은 코믹스였습니다. 진짜 고질라 같은 애가 나와서 도시 위에서 거인과 싸우니까 건물이 막 박살이 나고 사람들 막 도망가고 하는 모습이 진짜 어렸을 때 했던 그 괴수 나오는 게임과 딱 겹쳐지더라고요. 그 게임 이름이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요. 오늘로써 썬더볼츠 멤버가 6명이 되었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레볼루션과 발렌티나를 제외한 인물들을 말하는 것 같아요. 디스트로이어, 레드 가디언, 블랙 위도우, 화이트 위도우, 샹치, US 에이전트. 그럼 총 멤버는 8명이 된 거겠네요. 다음 시간에는 라트베리아로 갈 것 같은데 닥터 둠과 레드 스컬까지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확실히 영화와 비슷한 멤버 구성을 가지다 보니까 더 많이 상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영화는 과연 어떤 부분을 가져와서 만들어질지 영화를 보게 되면 더 재밌게 볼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네 번째 코믹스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